태연아, 태연, 태연아!
아, 벌써 흔들린다, 집이.
태연아, 그만, 그만. 태연아, 태연, 빨리 씻게.
8살이 저래요. 맞아요.
세수해. 먼저 엄마 간다. 빨리 와.
나 잘게.
좀 태연아, 빨리 씻고. 김태연! 김태연! 응. 아이고 잘해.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개하고 장난하지 말고 씻고 개하고 장난해. 하지마! 씻고 개하고 장난해. 하지마! 태연아, 아니야. 순돌이, 순돌아, 옳지. 나가 있어. 손 다시 씻어. 개 만졌어, 다시. 너 내일 단어 시험 본다?
아이, 알거든.
알아? 너 숙제했어?
어떡하면 좋아.
태연아, 볼이 B-O-L-L이야?
응.
그래? 볼이 엄마는 왜 B-A-LL로 생각이 날까? 봐, B-A-LL이잖아. B-O가 아니고.
했는데 고쳤는데?
아니, 지우고 다시 써요. 다시 글씨 잘 써라, 또박또박.
아, 또 이럴 땐 또 정확하게 또 하시네. 어? 지금 방금 앉지 않았나요?
숙제만 하면 너도 하품 나오지?
졸려. 자러 갈래.
뭐?
자러 갈래.
숙제 다 하고 가.
싫어. 지금 하러 가야 잠자러.
어디를 가? 숙제하다 말고 뭔 잠을 자.
야, 근데 저렇게 되면은 엄마가 힘든데.
앉아라, 태연아.
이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 것 같아.
태연아, 빨리 와. 하던 거 마저 하고 해. 얼른 와.
아니, 집에 안 계신 줄 알았어.
태연 아빠!
왜?
대박.
뭐?
왜?
뭐해?
왜?
아, 태연이 좀 보라고.
아, 지 혼자 잘 놀잖아.
뭘 지금 쟤 몇 살인데 혼자 놀아요. 좀 숙제 좀 봐주고.
아, 나 좀 한숨 잘래. 아, 진짜.
아니, 잠은 밤에 자야지.
아, 피곤해.
아, 빨리 애 좀 봐요.
알았어. 아, 진짜.
순돌이가 내 책 찢었거든.
아,
아, 진짜. 알았다고. 아.
시끄러워하시는 것 같은데?
자, 아빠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게? 애 보는 건가요? 애를 진짜 보고 있네.
야, 그만하라고.
왜? 5시 넘었잖아.
아, 그래도 그만하라고.
왜?
아빠 허리 좀 밟아줘.
싫어!
아빠 허리 좀 밟아줘.
싫어!
아빠 허리 아파. 조금만 해줘, 그러면.
싫어!
왜 울어?
아이고.
왜? 어?
싫어.
이리 와보라고.
아, 왜 애한테 소리 질러요?
아, 뭔 소리 질러.
맨날 소리 질러주지.
가끔 욱을 잘하시나 보네요.
아주 자주.
가끔.
아니 맨날 왜 애한테 어깨 주물러라 왜 그래? 아니 저기 젊은 아빠들은 막 애들하고 놀고 그러더구만. 맨날
그거는 그 집 사정이고 내가 좀 연식이 됐잖아.
오, 잘하신다. 오, 야. 완전 역시 매력이 있으시네. 예. 아, 누워 계실만 하네, 이 정도면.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아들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야, 스파게티를 먹을 줄 안다, 야. 돌돌 말아서.
자기가 하고 자기가.
아빠 이만큼만 먹을게. 오케이?
오케이.
스파게티를 무슨 저 비빔국수 먹듯이. 나 지금 깜짝 놀랐네. 따로 한 줄 알았어.
좀 더 먹는다?
보통 포크로 먹지 않나요? <laughs> 스파게티는?
네 아빠 엄청 잘 먹는다. 우와, 밥 다 먹고 스파게티를 더 먹어요?
요즘에 식욕이 막 돋아.
살쪘어요.
응?
진짜 살쪄서 그렇게 먹으니까 살찌지.
아니 근데 태연이 때문에 저 쉴 틈이 없으신 것 같아요. 특히 김정연 씨가.
네.
진짜 하루 종일 막 뛰어다니는데 하나뿐이 없는 아들이니까 예, 너무나도 손이 많이 갔지요.
손도 많이 가기도 하고 요즘에 저희가 이제 주택에 살다가 아파트로 갔어요.
예.
그랬더니 워낙 애가 뛰니까 아래층에서 뛴다고 민원, 위층에서 피아노 소리 시끄럽다고 민원, 또 이제 8살이 되니까 이제 또 학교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아하. 그렇지.
그러니까 가르쳐야 될 기본적인 것도 가르쳐야 되고, 그리고 뭐 애 건강, 어려서부터 많이 아팠어요.
예. 오.
그래서 이제 건강 신경 쓰고, 그러니까 제 인생의 한 90%는 김태현한테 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렇지. 지금 한참 손 많이 갈 때예요.
네. 근데 이제 문제는 제가 몸이 아프다는 거죠.
아하, 맞아요.
여기저기 이제 이렇게 쉬운이 넘으면서 몸이 아파질 줄 몰랐어요.
유전자 검사 결과 한번 살펴볼게요.
예.
늦둥이 태연이의 미래가 걸린 중요한 임무 저희가 오늘 맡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장민욱 교수님, 알려주시죠.
네.
김용만 MC께서 건강을 위해서 또 나이 얘기도 하셨잖아요.
예.
이 두 분 태연이를 위해서 또 앞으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어떤 점이세요?
저희의 건강이죠.
네,
예, 예.
저는 짐이 돼서는 안 되니까.
그렇죠. 네. 아이의 성장에 가장 영향을 많이 주는 게 바로 엄마의 건강과 사랑이잖아요.
네.
그래서 김정연 씨가 건강해야 아이도 건강하죠.
그렇죠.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오늘 조금 염려스러운 결과가 나온 게 있었어요.
나 왜 이렇게 슬퍼지지?
오.
네.
어떤 결과길래 겁을 주시죠?
<laughs> 뭐지?
제가 이 제작진 통해서 들은 바로는 출산 태연이를 낳으시고 나서도 100일 만에 다시 방송 복귀했다는 얘기를 들으셨는데 왜 이렇게 빨리 복귀하신 거예요?
컴백했어요. 네네. 그때는 이제 저희가 경제적으로도 사실 힘들 때였어요.
8년 전에, 예.
남편하고 사업하다가 이제 완전히 쫄딱 망해서 제가 이제 신용불량까지 하면서 이제 국민안내양을 계속 했었거든요.
아, 그러셨군요.
그러니까 이게 저에게는 이 방송이 국민안내양이 저에게는 생명줄과도 같았던 거기 때문에, 그리고 방송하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지, 아, 나 나중에 할게요.
맞아요.
그러면 그 기회가 영원히 안 올 것 같아서, 네, 그래서 아이 낳고 100일 됐을 때 컴백 요청이 와서 바로 그냥 컴백을 한 거죠.
그 자리는 또 채워져요, 희한해. 아, 뭔가 연관이 있어요.
저희가 굉장히 많은 검사들을 했잖아요. 이렇게 많은 검사들을 한 결과인데요.
그렇죠.
먼저 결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자, 보겠습니다. 우리 김정연 씨.
제 결과?
네, 우울증에 대한 유전적 위험도죠.
우울증 유전적 위험도가 지금 주의 거의 경계에 가까워요.
네네.
저 진짜 네, 심각해요.
높은데요. 네네.
김정연 씨의 이 질환에 대한 유전적 위험도는 4단계. 네, 주의에 해당하는 수치가 나왔습니다.
아하.
이 정도면 위험성이 굉장히 높으니까 평소 더 많이 신경 쓰시고 관심을 기울이셔야 되는데요. 저는 이 방송 시작하자마자 왜 이렇게 울컥울컥 하는지 너무 마음이 아파요.
저도 울컥해요. <laughs>
두 분이 이러다 우시는 거 아니에요? 서로 마주보고?
진짜 저 울음 계속 참았는데 저 역시도 약국 했잖아요.
예.
그리고 저도 30대 후반에 늦둥이 나왔거든요.
예.
그리고 저도 저렇게 좀 약간 자유주의면서
어허.
또 열심히 사셨잖아요.
아니요, 저 남편 말이에요.
남편 말이요.
꼴내기 싫은 남편.
아, 지금 얘기하실 때 저렇게.
예, 저렇게.
저렇게.
네, 저렇게.
저는 제가 진짜 걱정되는 게 사실 우울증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많이 우울해요.
아.
그러니까 갱년기가 오면 보통은 막 얼굴에 홍조가 띈다거나 아니면 막 혈압이 올라간다거나
예.
예, 손발 차고, 예.
여러 가지 증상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우울해요, 되게. 많이 우울하고 그냥 딱 혼자 있는 시간이 되잖아요. 그러면 아무것도 생각 안 나고 그냥 나 왜 이렇게 살지? 그러니까 그때는 뭐 태연이고 남편이고 엄마고 아무도 생각 안 나요.
아.
그냥 내가 불쌍해요. 난 이렇게 진짜 열심히 살아왔는데
뭐지?
네, 사실은 이제 VCR에서 이제 보시거나 아니면 평소에 TV에서 보실 때는 김정연 씨 너무 밝고 에너지가 막 넘치시기 때문에 밝은 기운을 저희가 많이 받고 힐링 많이 치유를 받잖아요.
네. 네.
그런 분이 무슨 우울증이냐 이런 말씀, 이런 생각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사실은 잘 알고 보면 그 뒤에 감춰져 있는 아까 말씀 잘 못하시는 지금도 우울이 너무 걱정된다는 말씀 하시잖아요. 그런 게 사실은 저희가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VCR을 보다 보니까 약을 대한 얘기가 잠깐 나왔어요.
내일은 엄청 춥대.
나 물 좀 줘요. 간 아빠. 약 먹어야 돼.
뭐냐?
무슨 약 먹는지도 몰라요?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쇼그렌 증후군.
하하.
나 약 먹는 것도 몰라? 나 갑상선에다가 지금 먹는 약이 몇 개인데.
그러면 이 우울증하고 이 질환들이랑 뭔가 상관이 있나요?
그럼요. 이 쇼그렌 증후군, 갑상샘과 관련된 질환들이 모두가 다 굉장히 대표적으로 기분의 지분을 굉장히 많이 들고 있는 질환입니다.
예.
쇼그렌 증후군 다들 좀 생소하실 텐데요. 사실 저희가 밥을 먹거나 아니면 평소에도 말을 하려고 하면 입이 바싹바싹 마른다 뭐 이런 표현들
네. 그쵸.
예.
하잖아요. 입안에 침이 잘 나와야 돼요. 하루에 1에서 1.5리터 정도 침이 잘 나와야 저희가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데 그게 잘 분비가 되지 않는
예.
네네.
게 이제 쇼그렌 증후군입니다.
아, 그렇구나.
맞아요.
이분들에게 잘 이제 동반이 되는 게 자주 피로하고 짜증도 좀 잘 나고요.
맞아요.
그다음에 갑상샘과 관련된 거는 저희가 갑상샘 기능 항진증, 저하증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두 가지 다 기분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줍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예전에는 이제 보통 제 주변에서 보면 우울해도 우울하다고 얘기를 하질 않거든요.
예, 예.
근데 어느 순간 제가 남편한테도 처음으로 얘기했어요. 나 우울해.
오.
근데 뭐가 우울해 이러더라고요.
아하하하.
<laughs> 아니 나 우울하다고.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 내가 살려고 마지막 신호를 보내는 거야. 남편한테, 당신한테.
어.
근데 이렇게 화내면 안 되지라고 하고 그다음에 또 마음을 접었어요.
어.
그러니까 남편은 지금 아마 충격을 좀 받았을 거예요. 내 상태가 이 정도인지.
예, 예, 예. 그렇죠. 얘기한 게 그대로 우리 의사 선생님들께서 얘기하시니까.
네. 그러니까 아니 승질내더라고. 내가 우울하다고 하는데.
어허.
이제 뭐 김정연 씨가 아까 이제 뭐 나는 뭐 참고 얘기를 못한다, 뭐 팩하니까 못하고 욱하니 뭐 1등이다 이런 말씀 하셨는데 근데 VCR 잘 보잖아요. 뭐라고 계속 하세요. 김정연 씨가 VCR을 보면 남편 술 드실 때 가만히 계시지 않아요.
아, 맞아.
그래요.
보면 뭐라고 계속 계속 말씀하시거든요.
태연 아빠,
네?
얘 생일인데, 응? 얘 생일인데 웬 술이냐고요.
네.
태연 아빠, 웬 술이냐고.
축하주.
그러니까 이게 나도 모르게 말씀은 하고 계신데 이게 제가 사실은 또 이게 김종원 씨 편을 드는 거는 아니에요. 이렇게 잘 보면 욱 잘하는 사람은 사실은 뇌가 약간 그런 성향도 있어요.
그쵸.
네, 그게 억제가 안 되는 거는 남편의 진심이고 아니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그런 사람인 거예요. 그거를 잘 고치고 manage하고 지내기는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맞아요.
전두엽의 문제인 것 같아. <laughs> 그죠?
전두엽의 문제가 맞고요. 그래서 김정연 씨께서 알아두셔야 되는 거는 그런 이제 욱하거나 이런 게 있을 때 잘 표현하시는 연습을 그래서 하셔야 되는 거고 속에 있는 것들을 잘 털어놓으셔야 되는데 그런 갈등 상황이 발생을 하고 있을 때 얘기를 하면은 갈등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럼 잘 됐습니다.
상황이 더 커져요.
오늘 어차피 오셨으니까 솔루션을 좀 직접 좀 주시지 그러세요.
네. 두 분이 좀 같이 좀 의자 좀 돌리고 이렇게 앉으셔도 될까요?
어떻게 해볼까요, 여러분요? 두 분. 예, 아, 지금요.
의자를 왜 돌려요?
아, 이렇게?
예, 마주보고 한번
아유,
이렇게 돌려야지, 이렇게, 이렇게,
앉아주세요. 예,
얼마든지.
이렇게.
아, 하셔야 돼요, 지금.
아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그게 아니라 마주 보라고요?
약간 저희 타 채널의 어떤 프로그램 같기도 한데.
아, 네, 마주 보시고.
무슨
예, 지금
아유.
솔루션이 이래.
왜냐면은 이거는 두 분이 이제 극복하셔야 되니까,
<laughs> 마주 보라고?
네.
예.
아니, 제가 건강 면세점을 제가 자주 봤거든요.
아, 진짜.
예.
네.
이런 거 없었는데?
없어요. 제 맞춤형입니다.
아, 맞춤형이에요?
그렇죠. 네.
맞춤형이죠.
야, 역시 거시기네.
예, 거시기해요.
와, 거시기하죠?
와, 거시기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사실 지금 이 상황 자체가 되게 어색하시잖아요.
네,
네.
제가 봤을 때 김정연 씨한테 가장 하고 싶은 진심이 담긴 말 한마디만 좀 해주실 수
불편해요.
저희 없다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시고 진짜, 예.
네네네.
아이고, 미치고 환장하겠네.
진짜 하고 싶은 말.
아이고, 얘 키우느라고 겁나게 고생하네. 이제 조금만 있으면 다 거시기야.
아, 진정성이 떨어졌어. <laughs> 제가 아니야,
아니, 지금 얘기하려고 했는데 어째 그러는 거야.
아니, 틀리시면 안 돼요.
딱 한마디.
진짜 보셔야
네네.
아, 그래?
돼요. 왜냐면 전문가도 계시니까.
아, 근데 제가 진짜 남편한테 정말 진심으로 받고 싶은 말은 딱 한마디 있어요. 정말. 하는지 안 하는지
그러면
그래, 한번, 예.
볼게요.
마음을 한번 들여다보시고.
네네.
아, 지금 너무 어색해하지 마시고 진짜 이거는 솔루션이니까 진지하게 좀 임해 주시고요.
네.
예.
자, 그러면 이번엔 반대로 김정연 씨께서 남편한테 진심으로 하고 싶은 말은 뭐가 있는지 한번 해보실까요?
네. <laughs> 진짜 화내지 말고, 욱하지 말고,
네. 네.
지금처럼. 응?
지금처럼.
지금처럼만 노력하면 돼요.
네. 약속.
네.
약속.
<laughs>
약속. 오메, 오메, 어찌했을까? 흰머리 나시아요? 됐지라?
아니요, 아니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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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자, 그럼 제가 여기서 한마디 더 여쭤보고 싶어요. 김정연 씨께서 아까 너무 듣고 싶은 말이 있다고 딱 한마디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세요?
미안해. 미안해.
아.
정말 미안해, 정연아. 난 그 말이 너무 듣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과거에 너무 힘들었거든, 남편한테. 앞으로 잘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러나 과거에 내 마음이 왜 아팠는지, 왜 그렇게 힘들었는지에 대한 진정한 사과가 없어요. 우리가 과거 청산을 왜 해요? 과거가 청산이 되어야지만 <laughs> 앞으로 미래가 있는데 과거에 대한 나의 이 응어리진 이 아픈 마음은 전혀 모르잖아요. 지금 이 순간에까지도 모르잖아요. 내가 왜 남편한테 마음을 닫았는지, 왜 내가 우울증이 심각한 4단계가 됐는지 그걸 모르잖아요. 그거를 본인이 알아야지만 전 앞으로 제가 더 이상 저한테 상처를 안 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나는 미안해. 과거에 정말 미안했어. 요 말을 안 하잖아. <laughs> 평생 안 하잖아요. 난 그 말을 듣고 싶었는데 그 말이 뭔지도 <laughs> 모르잖아. 난 그 말 듣고 싶었어. 미안해.
네, 조성진 선생님.
네네. 그러면 혹시 김정원 씨 지금 이제 남편분께서 잘 들으셨는데요. 혹시 지금이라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하죠. 근데 그게 100번의 미안하단 말 한마디보다 내 자신과 오늘 태연 엄마하고 약속을 진심으로 미안하고 고맙고 항상 그 마음은 제가 가지고 있죠. 근데 표현력이 없다 보니까 내가 그 말인지 몰랐어요. 진짜 미안해요, 여보. 고마워요.
근데 김종원 씨도 지금 막 많이 울컥하시네요. 울컥해 하시네.